안녕하세요. 오늘은 웨스트민스터 소요리문답 다섯 번째 질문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질문은 하나님 외에 다른 신이 있는가라는 질문입니다. 이 질문은 우리의 믿음을 더욱 깊게 하고 우리가 믿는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더욱 확고히 다지는 데 중요한 질문입니다. 답변은 간단합니다. 하나님은 오직 한 분이시며 참되시고 살아계신 하나님이십니다. 이 짧은 대답 안에는 하나님에 대한 우리의 믿음과 그분의 본질에 대한 아주 중요한 진리가 담겨 있습니다. 오늘은 이 내용을 중심으로 함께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로 하나님은 오직 한 분이십니다. 성경은 하나님께서 유일한 창조주이시며 다른 어떤 신도 존재하지 않음을 분명히 하고 있습니다. 신명기 6장 말씀에는 이스라엘아 들으라, 우리 하나님 여호와는 오직 유일한 여호와이시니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은 우리가 믿는 하나님께서 유일한 존재라는 진리를 강조합니다. 하나님은 온 우주와 만물을 창조하신 분으로서 오직 한 분이시며 세상에는 그 어떤 것도 그분을 대신할 수 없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독보적인 위대함과 권능을 신뢰하며 그분께만 예배해야 함을 기억해야 합니다. 두 번째는 하나님은 참되시고 살아계신 하나님이시란 사실입니다. 참되시다라는 것은 하나님께서 진리 자체이시고 그분 안에는 거짓이 전혀 없다는 뜻입니다. 하나님의 존재와 그분의 성품은 완전하며 그분의 말씀은 신실하고 언제나 진실합니다. 그래서 예레미야 10장 말씀에 여호와는 참 나의 하나님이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이시요 영원한 왕이시라 라고 고백합니다. 여기서 참 하나님이라는 표현은 하나님께서 진정한 신이시라는 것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세상에는 많은 이방신들이 존재해 왔지만 오직 하나님만이 참되시며 영원히 변함없이 살아계신 분이십니다. 또한 하나님은 살아계신 분이시기 때문에 지금 이 순간에도 우리의 삶에 함께 하시고 우리의 기도에 응답하시며 우리를 인도하십니다. 하나님께서 단순한 개념이나 사상이 아니라 실제로 존재하시고 활동하는 분이십니다. 그렇다면 이 진리를 믿는 우리의 자세는 어떠해야 할까요? 우리가 믿는 유일하고 참되신 하나님을 신뢰하는 믿음을 갖는 것이 중요합니다. 하나님께서 유일하시고 참되시기에 우리는 그분만을 의지하며 그분의 말씀에 따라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이사야 45장 말씀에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나는 여호와라, 나 외에 다른 이가 없나니 나 외에는 신이 없느니라. 이 말씀처럼 우리의 삶 속에서 하나님 외에 어떤 것도 절대적인 신뢰의 대상이 될 수 없습니다. 우리가 때론 어려움을 겪거나 불확실한 상황에 놓일 때 하나님 외의 것들에 기대고 싶은 유혹을 느낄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유일한 신임을 깨닫고 그분을 온전히 신뢰할 때 우리는 참된 평안과 확신을 누릴 수 있는 것입니다.
오늘은 웨스트민스터 소요리문답 제5문을 통해 하나님이 오직 한 분이시며 참되시고 살아계신 분이심을 배웠습니다. 세상에 많은 신념과 철학이 있지만 우리의 신앙은 오직 유일하고 살아계신 하나님께만 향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와 항상 함께 하시며 언제나 변함없이 우리를 지키고 인도하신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오직 한 분이신 하나님을 신뢰하며 그분께만 예배하고 의지하는 하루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의 삶 속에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신뢰하며 그분의 뜻 안에서 평안을 누리시는 하루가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